안녕하세요, 쿠카입니다. 오늘은 우대갈비로 이십사 시간 동안 수비드를 통해서 요리를 할 거고요. 끝장나게 부드러운 소고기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핏기가 좀 많아요. 이거 먼저 제거하고 그 다음에 럽 씌워서 수비드에 들어가겠습니다. 이 지방을 좀 제거를 해주고, 이 근막이 살아있으면 익으면서 형태가 비틀어져요. 이 근막 제거해주고 지방 제거하는 작업 시작하겠습니다. 뒤로 돌려서 이 끝에를 잘라주시고, 여기 칼 뼈 따라서 살짝 칼 좀 내주시고, 얼마나 버리게 됐는가, 한 대충 한 삼백 그램 정도 버렸네요. 네, 아깝네요. 럼은 정말 간단하게 발라줄게요. 한국인이니까 빠질 수 없는 게 있죠.
Garlic.
난 좀 더 뿌리고 싶은데?
Oh, beautiful.
원래 이쪽에는 양념을 안 하셔도 돼요. 뼈 때문에 양념이 안 배긴 하는데 고기가 섭섭할 수도 있으니까. 그리고 소금 후추, 심플하게 소금 후추 뿌릴게요. 소금 후추는 좀 넉넉하게 뿌려주세요. 어차피 두꺼워서 간이 잘 안 배기 때문에. 마사지를 잘 해주세요. 타임, 라임잎. 제가 이런 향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라.
지금부터 이십사 시간 뒤에 뵐게요. 드디어 소갈비가 나왔습니다. 우선 개봉해 볼게요. 어, 육수가 냄새가 너무 좋아. 근데 개봉 박두. 와, 와, 향 미쳤다. 이거 먼저 제거해 줄게요. 저번에 어떤 허브라서 오, 뼈 빠지겠다. 조심. 진짜 그냥 살짝 만졌을 뿐인데 뼈가 이렇게, 이렇게 분리가 됐어요. 그 정도로 부드러워 지금. 미쳤다. 우와, 색깔이 맛있어 보이지 않잖아요. 오븐에다가 딱 이백 도에서 십 분만 구워볼게요. 우선 와인을 부어서 충분히 졸여줄게요. 설탕 두 스푼만 넣어줄게요. 소육수 한 국자를 넣을게요. 버터를 넣겠습니다. 그냥 지금 카메라 끄고 그냥 먹고 싶거든요. 여기다 기호에 따라 우스터 소스 좀 넣어주세요. 자, 오븐에 이백 도에서 한 십 분 정도 구워가지고 겉에 마이야르 반응 완벽하게 일어났고요. 정말 부드럽고, 우선 커팅을 좀 해볼게요. 와, 씨. 아까워. 근데 이거 짜기가. 와, 미쳤다. 우선 플레이팅 할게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부드러워. 와, 이건 근데 이거는 포크로 먹으면 안 돼요. 자, 먹을게요. 이거는 포크로 먹으면 안 돼. 미쳤다. 와, 미쳤는데? 이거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 허브 향들.
근데 한국이니까 탄수화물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? 오늘은 그거를 하려고 저도 준비를 좀 했어요. 우선 빵 들어가야죠. 토마토. 원래 적양파는 동그랗게 썰어야 되는데 지금 동그랗게 썰 게 없어서 이걸로 하겠습니다. 적양파, 마요네즈 삼, whole grain 일. 썸네일은 찍었으니까 이제 먹을 수 있게 세팅할게요. 이거 먹을 수 있을까 이거? 어씨, 잘라야겠죠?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. 와, 치즈 미쳤다. 음. 와, 나 왜 이런 걸 왜 이제서 먹어보는 거지? 나 이거 팔면은 먹으러 간다. 와, 이건 멈출 수가 없어. 이건 먹어봐야 돼요. 너무 맛있고요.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쿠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